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떠먹는 주식 조매니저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전 세계가 사고 싶어하는 K방산 1위 기업입니다. 자, 일단 사고 나서 생각하세요. 단숨에 오를 겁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 만들게 됐습니다. 자, 이름하여 여러분들 뭐냐, 여러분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굉장히 유명합니다. 한화 어떤 거예요? 위성 우주주죠, 그쵸? 자, K방산 국가대표, 자, K9 자주포, 레드백 장갑차, 육상 무기체계 글로벌 수출 확대까지 했대요. 자, 원래 위성하고 우주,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말 그대로 에어로인데, 자, 그래도 한화 방산까지 같이 지금 수출을 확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실드 AI와 AI 자율무기 소프트웨어 공동개발 MOU 체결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항공엔진, 정밀유도무기, 자주포, 이 전방위 무기 플랫폼까지 확보를 했다고 합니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여러분들 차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핫한 주식입니다. 개인들도 엄청 많이 샀었고요. 최근에 외국인, 기관 가리지 않고 엄청 핫한 종목이죠. 그쵸? 제가 왜 이렇게 대형주를 들고 왔냐 여러분들. 자, 미쳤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외국인, 기관, 연기금, 사모펀드는 좀 많이 매도를 했는데, 자, 이 세 명, 자, 이 세 가지의 빅3가, 자, 매수량 보세요. 41,000, 14만 6천, 16,000. 자, 그래서 이게 싸냐? 여러분들 싸지도 않죠. 92만 원이에요. 자, 이 정도로 여러분들 굉장히 전고점은 103만 5천 원까지 올라왔었던 그런 주식인데, 자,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사왔다는 건 뭡니까? 자, 지금 세력이 사실상 계속해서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고, 굉장히 지금 차트적으로도 좋은 게 미들 밴드 위에서 내려온 적이 딱 세 번입니다. 여러분들 뭐예요? 건강한 조정을 받을 때. 자, 위로 올라가서 조정받고, 위로 올라가서 조정받고, 위로 올라갔을 때 조정을 받고. 자, 이때 아니면 여러분들 사실상 계속 미들 밴드 위에서 놀았던 종목인 것처럼 굉장히 지금 차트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자, 그런 종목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국내는 물론이고 이제 글로벌 증시에서도 2차 전지 섹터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요. 자, 가장 큰 이유는 계속 떨어지던 이제 리튬 가격이 반등 기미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리튬 가격이 떨어지면 여러분들 배터리 회사들 입장에서 원재료가 싸져서 좋을 것 같죠. 자, 그런데 실제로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이미 사둔 재고의 가치가 떨어져서 재고 평가 손실이 생기고요. 고객들도 조금만 기다리면 더 싸게 살 수 있겠다라고 주문을 미루게 됩니다. 자, 그러면 출하량이 이제 줄고 매출이 줄고 이렇게 악순환이 생기는 겁니다. 자, 이 과정에서 이제 최근까지 많은 2차 전지 기업들의 실적이 부진했고요. 주가도 힘을 못 썼던 게 사실이에요. 그쵸? 자, 그런데 이제 분위기가 바뀐 계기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제 세계 최대 배터리 기업 중국의 CATL이 전 세계 리튬 생산량 약 3%를 차지하는 장시성 이 젠사와 광산을 최소 3개월 이상 가동 중단하기로 한 건데요. 자, 이 소식이 전해지자 여러분들 중국 광저우 선물시장에서 탄산 리튬 가격이 하루 만에 9% 넘게 급등했습니다. 자, 리튬 가격이 오르면 여러분들 재고 손실이 줄고 손실 복구도 가능해집니다. 자, 여기에 이제 지금이 마지막 저가 매수 기회다라는 인식이 퍼지면서 주문과 출하량 늘고요. 매출과 수익성까지 개선될 수 있습니다. 자, 특히 중국이 이제 리튬 정체와 배터리 소재 생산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기 때문에 공급이 줄면 가격이 오르는 구조가 쉽게 만들어지는데 결국 이번 2차전지 섹터 반등 요인 여러분들 세 가지로 정리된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첫째, CATL 광산 가동 중단으로 리튬 가격이 반등했고, 둘째, AI 수요 폭증으로 에너지 저장 장치, 자, ESS 수요가 급격하게 늘고 있고요. 셋째, 마지막으로 국내 주요 소재 기업들의 실적이 회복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런 상황이라면 여러분들 앞으로 국내 2차전지 섹터 주가 반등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저희 텔레그램에서 훨씬 더 상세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상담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유튜브라는 공개된 자리에서 모든 정보를 전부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매집 종목의 정확한 진입 매도 구간이나 뭐 당일 전략 같은 거, 자, 그리고 시장에 그대로 노출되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저희 정보방 채널방에서는 단순히 뭐 이 종목 사세요가 아니라 그 종목을 매집하는 이유랑 매수 매도 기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자, 숫자와 근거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운영 방식도 단순 추천에서 끝나지 않고요. 뭐 주식 기초교육으로 기본기 다지고요. 자, 매일 아침 그리고 장중에 시황 브리핑으로 시장 흐름을 짚어드리고 공개하기 어려운 급등 종목 추천까지 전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시 요즘 뭐 투자하시면서 손실이 길어지고 계신가요? 자, 이 매수 매도 타이밍 놓치시거나 어떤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고민된다면 혼자 끙끙대지 말고 채널방에서 함께 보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힘든 구간에 계셨던 분들도 상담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재정비하고요, 이 수익 구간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 여러분들 대부분이 월 평균 300% 이상 수익률 꾸준하게 기록하고 있고요. 자, 입장 간단합니다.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그냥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여러분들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 100% 무료 채널이고요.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저희 채널도 함께 성장하는 게 목표입니다. 정확한 타점, 그리고 근거 있는 전략, 실시간 종목 상담까지, 자, 그리고 기초 교육 시황 브리핑, 히든 종목 추천까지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매일 쉴 새 없이 종목 확인하는 전문가들에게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